나, 나 아닌데?
아, 아닌가?
나 아닌데? 딴 여자랑 왔네, 딴 여자랑.
어,
안 찍어, 안 찍어, 안 찍어.
제가 아, 오늘 주말이어갖고 간현관광지라고 여기 이제 출렁다리도 있고 그렇거든요. 어, 차들이 <laughs> 너무 많아요. 지금 간만에 하늘에 해는 아니고 조금 맑거든요. 맑은데 아, 눈을 못 뜨겠네. <laughs> 갑자기 눈이 부셔갖고. 어, 어우, 사람도 많고 하여튼 오늘 그 출렁다리 한번 잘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간현관광지 앞이고요. 보시면 이제 주차나 이런 것들이 다 무료입니다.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입구 쪽에 보면은 식당들이 많이 있거든요. 지금 저희가 점심을 안 먹고 와서 어, 뭐 이렇게 식당들 중에 아무 곳이나 한 곳 들어가서 식사를 조금 하고 출렁다리를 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막국수 잘 먹었고요. 손님들이 하도 많아갖고 이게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빨리 먹었어요. 그냥 맛이 뭐 나쁘지는 않고 네, 괜찮습니다. 어, 근데 너무 급하게 <laughs> 먹으니까 <laughs> 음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오늘의 주 목적은 출렁다리니까 출렁다리에서 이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출렁다리 가는 그 한쪽 다리고요. 어, 다리를 어, 두 번을 건너야지 되거든요. 그쪽으로 건너가면은 이제 입구가 있고, 우측에 보면 레일바이크, 원주에도 레일바이크가 있어요. 레일바이크 타는 곳도 있고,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소금산이에요. 네, 등산 초보자한테는 어, 정말 괜찮은 산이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, 풀코스는 뭐 시간은 꽤 되겠지만 한 두 시간 반? 등산 초보자한테는 뭐 추천드릴 수 있는, 있을 만한 산 되겠습니다. 자, 저 멀리 앞에 매표소 보이죠? 매표, 여기는 이제 유인 매표소고요. 어, 무인 매표소도 이제 같이 있어요. 같이 있기 때문에 어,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소금산 출렁다리 입구입니다. 입구고 한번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어때요? 힘이 들어요? 지금?
아니, 뭐 지금 집 백 계단 올라왔는데 뭐 힘들어.
힘들어.
자, 출렁다리 몇 번째 와보는 거예요?
저 네 번째. 지금이 이제 네 번째.
네 번째, 네 번째 온다고요?
응, 응. 난 다리가 너무 무서워.
네, 네 번째인데, 맨 처음에 이거, 이거 공사 안 했을 때 내가 데리고 왔었잖아요. 기억나요?
뭔 개소리야!
나, 나 아닌데?
아, 아닌가?
나 아닌데? 딴 여자랑 왔네, 딴 여자랑.
어,
안 찍어, 안 찍어, 안 찍어.
제가 착각을 했습니다.
젖은 마스크 쓰고 출발. 나는 높은 데를 못 올라가요. 나 지금 진짜 다리가 후덜덜 그래, 후덜덜. 건널 수 있을까? 네 번째 와서 첫 번째는 포기하고 두 번은 갔는데
네. 자, 제가 딴 여자랑 왔을 때는 <laughs> 딴 여자는 멀쩡하게 잘 갔는데, 보시면 출렁다리입니다. 다리. 저 끝까지 이어져 있고요. 저 끝부분에서 쭉 돌면은 어, 등산로 코스예요.
난 죽었다.
근데 오늘은 등산로 코스까지는 안 갈 거고, 네, 한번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
앞만 보고 가요. 무서워.
방언이 나오고 있는데
어. 오, 도착.
다 왔습니다.
오, 도착, 도착. 별거 아니네.
네, 별거 아니에요.
<laughs>
이렇게 하면 출렁다리 끝까지 다 올라왔고요. 여기 지나가면 이제 소금산 갈 수 있는 곳이에요. 다 왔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여름에는 올라가야 돼요? 안, 안 올라가야 돼요?
어, 에어컨이 최고야.
네, 한여름에는 올라가면 안 좋아요.
원주 가볼 만한 곳, 출렁다리 밑에 커피숍 추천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